요새 흔히들 이런 말이 있어요. 요새는 공감이 상실된 시대를 살고 있다. 공감. 여러분들 공감이 뭔지 알아요? 1학년 친구들 공감이 뭔지 알아요? 감정을 공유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렇죠? 목사님 어렸을 때 2003년에, 2004년이면은 <laughs> 여러분들 안 태어날 때 아닌가? 맞죠? 그때 드라마가 있었어. 진짜 히트를 친 드라마가 있는데 드라마 다모라고 있어요. 다모. 여자 형사, 쉽게 말해 조선시대 여자 형사에 대한 뭐 이런 쉽게 말해서 이제 창작물이죠. 거기서 이제 이서진 씨랑, 이서진 씨는 아나요? 삼시세끼 이렇게 나온 이서진 씨랑 하지원 씨 알죠? 예, 하지원 씨가 주연이었는데 그런 대사를 쳐요. 이서진 씨가 이제 그 하지원 씨가 이제 그 업무를 보다가 이제 다쳤어. 임무를 수행하다가 다쳐가지고 이서진 씨가 이렇게 말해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laughs> 좀 느끼하나요? 우리 친구들? <laughs> 아프냐? 나도 아프다. 자, 우리 이 진짜 유물 같은 대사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태어나기도 전에 왜 대사를 목사님이 왜 얘기를 하냐면은 이런 공감적인 대화 이런 게 좀 요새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요새는 공감이 상실한 시대에 살다 보니까 정말 남을 별로 신경 안 쓰면서 사는 것 같아. 그냥 내 중심대로 살아가고, 아유 나 살기도 바쁜데 내 삶도 힘든데 나도 아픈데 뭐 이러면서 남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남의 아픔을 어떤 상황에 지금 처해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니까 뉴스에 간혹 이런 뉴스들이 있어요. 옆집에 웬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2주가 지났어요. 이미 시신이 그렇게 방치됐는데도 이웃 주민들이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전라도 문화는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 권사님 뭐 남의 집 숟가락 젓가락 몇 개인지도 다 아는 사이잖아요. 예. 그런 문화인데 요새는 이제 보면 목포도 이제는 다 아파트니까, 그렇죠? 옆에 누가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주원아, 목사님 어떻게 사는지 알아? 같이 사는데? 몰라? 그래. <laughs> 그렇잖아요, 요새. 아무튼 이 친구들도 학교에서 이제 친구들이랑 우리 대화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학교 개학했잖아요.
그럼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런 친구들이 있어. 이 친구랑은 내가 도저히 대화가 안 돼. 그런 친구 있어요, 없어요? 그런 친구. 한번 공감이 안 가는 친구 한번 손가락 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손가락 3개 이렇게 들어보세요. 오른손 안 드는 사람 앞으로 불러낼 거야. 해갖고 족발시킬 거야. 손바닥 올려갖고. 자, 3개 다 올렸어요. 자, 그러면은 꼭 이런 친구 있었다 하면은 접는 거야. 알았지? 내 주변에 이런 친구 있다. 자, 대화를 하는데 자기 말만 하는 친구 있어요? 있으면 접어. 이 엄지부터 접으면 좀 그러니까 가운데 손가락부터 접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자, 자기 말만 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야. 뭐 자기가 먼저 물어봤어. 질문을 해놓고 나는 또 열심히 대답을 해주는데 내 얘기에 안 들어. 그리고 또 자기 얘기만 해. 뭐 이런 친구들 있죠. 두 번째, 내가 힘든 일을 겪어가지고 나 여기 아파. 내가 요새 힘들어. 요새 부모님이 그래갖고 나도 힘들어. 나 너무 힘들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봐요. 그게 왜 힘들어? 있어? 그게 왜 힘들어? 그게 왜 아파? 이러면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얼굴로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세 번째는 이거는 이제 대화는 아닌데 나랑 약속을 했어. 약속을 했는데 꼭 약속 시간보다 늦게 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청소를 해야 돼. 우리가 청소를 하고 뭘 하기로 했어. 그럼 청소 시간 끝나고 오는 친구들이 있어. 내가 혹시 손가락 다 접었다. 손 들어봐. 손가락 다 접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친구는 아마 소시오패스일 가능성이 <laughs> 높아요. <laughs> 목사님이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인터넷 이게 박사님이 나와갖고 얘기를 하는 건데, 아무튼 그럼 반대로 이렇게 친구 관계가 이제 내려도 돼. 친구 관계가 잘 안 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그러면은 우리가 친구 관계를 잘 하고 싶잖아요. 그럼 공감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럼 공감 능력이 좋으려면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이 조금 좋아야 될까? 대화를 할 때 리액션도 있겠고, 그치? 어머, 그랬어? 힘들겠다 하고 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정말 내가 가슴 아프게 또는 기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대화를 이제 해야겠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자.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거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얘들아, 땅 보지 말고 목사님 봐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하나님은 공감하시는 분이실까? 목사님 대답은 이래요. 우리 주님은요, 어디 다른 종교의 그런 신처럼 저 멀리 안드로메다에 있지 않아요. 그냥 창조해놓고 그냥 니들 알아서 살아라 이런 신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또한 지금도 역사하시고 내 감정 하나하나를 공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 증거가 성경에 나와요, 여러분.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우리 PPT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나사로 한번 그림 한번 띄워봐 주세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죽은 나사로에 대한 기사가 이제 적혀져 있어요. 거기서 보면은 이상하게 나오는데 아니야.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 이제 나사로 이렇게 나오는데 마리아 마르다가 막 울면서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 계셨으면은 우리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하면서 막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무리들을 보시면서 무엇을 흘리셨냐? 눈물을 흘리셨어요. 눈물을. 눈물을 흘리셨다는 거는 그 사람들의 감정을 공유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예요? 공유했다. 공감하셨다는 거예요. 또 오병이어의 기적 보면은 무리를 먹이실 때 어떤 감정으로 먹이셨냐면 성경에 써있기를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 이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메시아가 누군지도 알아먹지 못하는 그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왜냐하면은 그들이 구원받지 못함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정말 그 로마서에 말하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렇다면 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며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계실까요? 바로 우리가 저번 주 말씀처럼 우리가 그냥 남남이 아니고 지민아, 지민이 좀 깨워줘. 지민아 자면 안 돼. 버릇되면 안 돼 이제. 알았지? 목사님 말 끝나고 햄버거를 먹으러 가든지 하자. <laughs> 자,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남남이 아니고 우리가 너는 내, 저번 주 말씀 기억나는 친구, 너는 내 보배야. 기억나죠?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이러시면서 우리가 남남이 아니라 정말 아빠 아버지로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분이 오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제목이 이래요. 목사님 따라해보자. 너는 내 몸이야. 너는 내 몸이야. 여러분들 몸 중에 안 중요한 부위 있어요?
다른 사람은 막 사무엘이 우리 다리 크게 다쳤었잖아. 여러분들 어떤 감정이었어요? 어떤 감정이었어? 다해라, 어떤 감정이었어? 사무엘 이렇게 다리 이렇게 다칠 때 아무 느낌이 없었어? 그렇게 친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사실은 내 남이 막 다리가 다치든 막 뼈가 부러지든 사실은 내가 그렇게 와닿지 않아. 근데 내 손가락만 조금만 골절되거나 내 손톱 밑에 가시만 조금만 들어가도 막 그냥 막 아파 죽겠어 막 이런단 말이야. 그치? 자기 아픈 거는 기가 막히게 그 감정이 우러러 나와요. 그렇죠? 우리 한번 성경 한번 볼게요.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 한번 봅시다. PPT 띄워주세요. 환희 씨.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보시면은 뭐라고 써 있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 다음 절 17절 18절 말씀. 큰 소리로 읽읍시다. 시작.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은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여러분들 사람 몸에 눈만 있다고 생각을 해봐. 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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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다 눈만 있다고 생각을 해봐. 무섭겠지, 물론. 생긴 것도 무섭겠지. 여러분 장기 중에 위도 있고 간도 있고 십이지장도 있고 뭐 신장, 뭐 맹장 뭐 이런 것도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장기 중에 간만 있다고 생각을 해봐. 소화는 누가 시켜? 그렇지? 심장이 없으면은 피는 누가 펌프질 해갖고 발끝까지 보내줄 거야. 여기서 우리가 교회의 역할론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목사님만 있다고 생각을 해봐. 다 목사님이야. 응? 어떨 것 같아요, 느낌이? 어? 뭔가 더 은혜로울 것 같아? <laughs> 아, 그래? <laughs> 여러분, 코로나가 심각했을 때 목사님도 울산에서 사역을 했는데 그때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나오지 못하고 목사님 몇 분만 나와가지고 설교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영상 예배를 쉽게 말해서 드린 거지. 성도님들이 안 계신 곳에서 목사님이 한 달 정도 설교를 하니까 완전 피폐해지는 거예요.
목사님은 성도님들이 존재하니까 목사님이 존재하는 거예요. 양을 쳐야 할 내 양이 있어야지 목사가 되는 거지. 양이 없는데 무슨 목사예요. 그렇죠? 여러분, 교회에 많은 역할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냥 끝나는 것 같지만은 교회는 많은 역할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어머니 아버지랑 차 타고 왔다 손. 어머니 아버지랑 차 타고 왔다 손. 자, 차 타고 들어올 때 누가 계세요? 주차요원 계시죠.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밥을 먹진 않지만은 식당에서 우리가 알아서 밥이 생기는 게 아니고 누가 있으세요? 밥을 만드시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목사님, 정말 여름에 그 식당 봉사하러 들어가 보면은 그렇게 습할 수가 없어. 겨울은 그렇게 추울 수가 없어. 그런데 여러분들 먹이려고 그곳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냐 이거예요. 그렇게 각 역할에 맞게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은사에 맞게 정말 그 자리에서 사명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고 계시는 그 성도님들의 헌신을 생각하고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반 선생님들 이름은 다 알아요? 반 선생님들, 선생님들, 내가 선생님들 어필 좀 할게요. 어차피 선생님들 자기 입으로는 어필 못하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돈 받고 하게 아니면 그냥 와서 하게? 그냥 하셔요. 봉사해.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고 자기 지갑 열어갖고 여러분들 다 먹이고 그러잖아. 여러분들, 자, 이거는 조금 우리가 어른이 돼야 되는 거야. 뭐냐면은 선생님들이 밥을 사시든지 아니면은 편의점 가서 핫바를 사주시든지 그 지갑 여는 것 자체가 귀하신 거야, 안 귀하신 거야? 귀한 거야. 엄청난 헌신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 선생님들도 담대한 믿음으로 나와갖고 여러분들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한테 늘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중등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이 코로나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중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부르시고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한 명 한 명 부르셔가지고 각자 은사에 맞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어떤 이는 전도로, 어떤 이는 교사로, 어떤 이는 목사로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헌신한 분들이 많다 적다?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 한 명 세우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결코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렇게 서는 게 아니고 이 공동체에 정말 그 아름다운 열매로 여러분들이 성장해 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목사님도 늘 내가 목사까지 될 때, 이 정광복 목사님이 목사까지 될 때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목사로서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시골에서 우리 선생님들도 기도해 주시고, 시골에 있는 우리 할머니 집사님들도 기도하시고, 서울에 있는 우리 고모도 기도해 주시고, 지금 흑산도에서 저 차가운 그 바닥에서도 무릎 꿇고 기도해 주시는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이 이렇게 설 수 있는 거예요. 결코 사람은 혼자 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해주신 공동체를 통해서 한 명 한 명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르셨는데 이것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은 너는 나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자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동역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뇌만 있다고 그 운동이 돼요? 아니죠. 손이 있어야겠죠. 발이 있어야겠죠. 여러분, 음식 하나만 먹어도 얼마나 많은 것들이 움직입니까? 그렇죠? 눈이 정확히 내 손이 움직이는 방향을 해야 되고, 손을 떠가지고 입을 하면 입을 벌려야 되고, 혀가 움직여야 되고, 이빨이 움직여야 되고, 안에 식도가 움직여야 되고 하면서 쭉 내려가고 위장부터 해가지고 쭉 이 많은 것들이 순식간에 해야 돼요. 유기적으로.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에서도 정말 우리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그 역할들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20절에서 21절 말씀 다시 한 번만 볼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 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눈이 갑자기 손한테 야, 넌 쓸데없어, 넌 필요 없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머리가 발에게 너는 쓸데없어, 내 몸에서 떠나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목사님이 위가 조금 안 좋았어요. 위가 안 좋으면 어떤 게 조금 힘들까? 뭐가 장애가 일어날까? 소화가 잘 안 됐어. 소화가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래가지고 소화가 잘 안 됐는데, 그러면 이 위가 말을 좀 안 듣는다고 야, 위 너 필요 없어 해갖고 병원 가갖고 위 그냥 떼고 올 수 있어요? 없잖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위를 더욱더 내가 아끼고 보호하고 약을 먹고 관리를 하고 걷기도 하고 좋은 음악을 듣고 이러면서 이 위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눈이 하나 없으면 장애예요. 우리 몸에 팔이 없으면 우리 삶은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눈꺼풀만 없어도 우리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려서 이가 빠지게 되죠. 여러분, 우리 찬양팀 중에 뭐 갑자기 우리 메인 반주자가 없어요. 얼마나 허하겠어요. 드럼이 없어요. 뒤에 우리 음향 잡고 있는 승리가 없어요. 아주 음향 개판 나겠죠. 그렇죠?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몸의 지체들은 모두 다 필요한 존재들인 거예요. 내가 남들과 다르다는 건요, 결코 내가 쓸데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스페셜하게 여러분들을 쓰기 위해서 그 조건을 가지게 한 것입니다. 목사님이 서울에서 유년부 사역을 할 때예요. 그때 초등학교 2학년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편모가정이었어요. 편모가정이 뭐냐면은 아버지는 안 계시고 어머니 혼자 이 아이를 키우는 그런 가정이었는데, 이 아이가 처음에 목사님이 케어할 때 어땠냐면은 예배 시작 전에 오면은 선생님들이 다 기겁을 했어요. 식겁을 했어. 이 친구만 오면. 왜냐면 오자마자 그냥 막 바닥에 눕고 막 자로 굴렀다가 우로 굴렀다가 막 소리 꽥꽥 지르고 도벽도 있고 뭘 훔치기도 하고. 그래갖고 목사님이 그 친구는 이제 여자아이였는데 많이 케어도 하고 많이 안아주고 뭐 이렇게 들어가지고 내렸다가 하면서 막 재밌게도 만들어주고 했는데, 목사님이 이제 예배 시간에 계속 그 아이를 케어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 설교하러 올라가야 되니까. 그럼 목사님이 설교하러 올라가려면은 막 땡깡을 피고 막 소리를 막 이렇게 막 지르면서 난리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겨우겨우 달래가지고 누구야? 목사님 금방 설교하고 내려올게. 조금만 기다려 하면은 막 밑에서는 울고 있어요. 아마 아버지가 좀 그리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를 한 2년 정도 케어를 했는데 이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점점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이제 만나게 되니까 그 삶이 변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생긴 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혼혈아처럼 생겼거든요. 얼굴 하얘가지고 마치 지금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전쟁 중인데 꼭 우크라이나 미녀같이 생겼어요. 한국 혈통인데, 예. 신기하게 참 그렇게 이쁘게 생겼는데 이 친구가 이제 약간 연예인 쪽으로 이제 떡잎이 있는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그쪽에다 막 이제 달란트를 발견하고 이제 그 훈련을 받고 이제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중등부 CCD처럼 우리 CCD 팀 너무 잘하잖아요. 그 친구가 이제 장기자랑에서 나오는데 목사님이 놀래 자빠졌어요. 너무 잘해가지고. 그러면서 나중에 예수님 믿으면서 막 기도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는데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아, 목사님이 느꼈어요. 쓸데없는 사람이 없어요. 쓸데없는 사람이 없어요. 교회 안에는 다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이 아, 난 연약해, 난 부족해, 난 필요 없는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이 성경을 봐도 이런 사역지를 봐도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다 필요한 존재이고 다 소중한 존재인 거예요. 몸 가운데, 내 몸 가운데 안 중요한 부위가 없듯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우리 친구들 예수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너는 나의 몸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너는 내 아들이야, 딸이야 라는 그 메시지를 들으면서 결코 사단의 메시지나 세상의 메시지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중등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예화하고 목사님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아마 중고등부 시절에 지금도 보니까 우리 2학년 친구들 <laughs> 목사님 좀 한번 봐주실래요? 뒤에 있는 친구들도. 중학교 때 목사님은 아싸였을까 인싸였을까? 대답 안 하면은 나 설교 끝까지 갈 거야. 아싸였을까 인싸였을까? 아싸 손들어. 아싸. 그래 이것들 오케이. 내려. 인싸였다. 손 안 드는 건 뭐야? 주아 왜 손 안 들었어? <laughs> 목사님은 아싸였어. 아싸. 진짜 제대로 아싸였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중3 때인가 수련회를 갔는데 아싸였잖아요. 그러니까는 교회에 친한 친구가 없는 거야. 이렇게 막 지연이 유나처럼 이렇게 장난칠 친구가 없는 거야. 그래갖고 수련회를 갔는데 아무도 나랑 밥을 안 먹어줘. 나한테 말 한마디를 안 걸었어. 3박 4일 동안. 그럼 3박 4일 동안 목사님이 밥 혼자 먹고 아무도 얘기 안 해주고 하니까는 묵언수행하다 왔어. 어? <laughs> 교회 수련회인데 내가 왜 불교식 묵언수행을 하고 와야 돼? 여러분 불쌍했을까 안 불쌍했을까? 목사님 스스로도 그때 정광복의 마인드로도 생각으로도 야, 난 진짜 너무 불쌍하다. 내가 다신 교회 안 온다. 진짜 이 생각을 했거든. 내가 진짜 이를 아득바득 갈면서 내가 수련회 뭐 교회 나 다시는 안 온다 이랬거든. 그런데 다행히 다행히 너무나도 좋은 선생님 만나서 담임 선생님 만나가지고 마음 잡아주시고, 또 목사님만 아싸가 아니고 아싸인 친구들이 있었어. 그 친구들이랑 또 친해져가지고 목사님이 나중에 고등부 부회장까지 됐어요. 적응해가지고. 근데 고3이 돼가지고 그때는 이제 또 목사님이 친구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여러 대외 활동을 했으니까 새 친구들이 온 거예요. 고3 때. 그런데 내가 이 새로운 친구들을 내가 케어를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부 우리 정말 큰 누님 계셨거든요. 그 누님이 우리 고3 내 그 임원했던 친구들한테 그렇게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광복이 너 기억 안 나? 이러면서. 목사님 그때 진짜 많이 회개했어요. 아, 내가 올챙이적 생각 못하고 중학교 때 그렇게 생각 못하고 나도 똑같이 그냥 나는 편하니까 나는 친구들 있으니까 이렇게 주변에 그냥 소외된 애들 신경도 안 쓰고 있었구나. 그럼 난 도대체 뭐가 다르지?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미안해. 우리 사역팀, 찬양팀, 오래 교회 다닌 친구들, 우리 여러분들은 주변에 친구가 있어. 그런데 내가 정말 그냥 혼자 앉아있는 아이들한테 내가 인사 한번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우리 부장님이 name calling 뭐 이런 거 많이 하셨잖아. 내가 진심으로 이 친구 한번 내가 케어해보겠다. 내가 한번 인사 좀 해갖고 얼굴 한번 터보겠다. 친해져 보겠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어. 여러분, 그런 생각조차 안 했다면 우리는 사실은 공동체가 아닌 거야. 우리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우리 지체가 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우리 한 명 한 명이 다 소중하고 필요한 존재라고 우리가 설교를 들었는데, 우린 과연 그렇게 남을 아끼고 다른 지체들을 사랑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눈꺼풀이 없다면요, 아무리 비싼 카메라보다 뛰어난 이 두 눈을 가지고 있어도 눈은 보호받지 못하고 그 기능을 상실할 것입니다. 입술이 없다면은 이가 시려서 보호받지 못하고 빠져버릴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 우리 귀한 학생들 마찬가지예요. 공동체로 묶어주신 것 서로 의지하고 배려하고 사랑하여서 세 겹줄처럼 똘똘 뭉치라고 이 교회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묶어주셨는데, 사랑하는 우리 귀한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여, 하나님의 메시지, 너는 나의 몸이야, 넌 나의 보배야 하시면서 한 영혼 한 영혼 모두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 역시도 공감하면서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이 공동체를 사랑하며 지체 한 명 한 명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